안녕하세요. 아두이노를 이용한 서보모터 및 디씨모터 제어 세미나를 진행할 기계공학과 사 학년 오인욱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영상으로 찾아뵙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체적인 세미나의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 세미나에서 배웠던 내용들에 대해 간략히 복습한 후 모터란 무엇인가, 모터의 종류, 모터 드라이버는 무엇인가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서브모터 제어, 디씨모터 제어로 실습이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아두이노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아두이노를 연결한 후 다운로드 받으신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실행하신 뒤 툴에서 보드와 포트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오늘 사용할 아두이노는 우노이므로 우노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빵판은 부품과 부품을 연결할 때 납땜 과정을 생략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피더블유엠에 대한 복습입니다. 피더블유엠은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미나 중 피더블유엠을 이용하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두이노 기초 복습입니다. Pinmode, digital write, analog write에 대해서 복습해 보겠습니다. 아두이노 복습을 마치고 모터란 무엇인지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아마도 모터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터는 간단히 말해 전력을 받아 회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계입니다. 모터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모터의 종류는 서브모터, 디씨모터, 스텝모터 등등이 있으며 오늘 세미나에서 다룰 모터는 서브모터, 디씨모터 두 종류입니다. 서브모터는 원하는 각도로 움직여주는 모터이며 디씨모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가장 보편화된 모터입니다. 모터 드라이버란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드라이버입니다. 아두이노 오 볼트 핀에서 출력 가능한 전류가 이백 밀리암페어밖에 되지 않아 모터를 돌리기엔 부족해 모터 드라이버에 외부 전원을 인가해 좀 더 높은 전류를 제공하고 모터의 회전 방향 속도 조절 등을 위해 사용합니다. 오늘 사용할 모터 드라이버는 엘 이구팔 엔입니다. 서보모터 제어 회로입니다. 기본적인 오 볼트 전원, 그라운드를 사용하며 칠 번 핀을 통해 신호를 보냅니다. 서보모터 제어 코드입니다. 가장 먼저 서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한 코드를 추가하고 Roboin Servo라는 객체를 선언합니다. 이후 setup에서 Roboin Servo attach를 통해 핀 번호를 지정해줍니다. 루프문에서는 먼저 서보모터를 영 도로 움직이고 이후 영 점 오 초 delay, 다시 서보모터를 백팔십 도로 움직이고 다시 영 점 오 초 delay를 반복합니다. 서보모터 제어 회로 구성 방법입니다. 오 볼트, 그라운드, 칠 번 핀 총 세 개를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그 앞날에 이제 엄마 생각에 그 엄마 아빠의 엄마 아빠가 생각하는 거 그래서 엄마 아버지 하고 나는 아래로 내려가서 음, 나는 같이 올라오고 그러면 엄마 할아버지가 다 그 다음날 할아버지는 며칠 못 쉬고
칠 번 핀은 서보모터의 주황색 선과 오 볼트 핀은 서보모터의 빨간 선, 그라운드 핀은 갈색에 연결해줍니다.
진짜 좀 힘들었어요.
아두이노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이후 코드를 업로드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보드와 포트가 제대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컴파일 과정을 거쳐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서보모터가 영 도와 백팔십 도를 번갈아 가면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보모터 제어 응용 코드입니다. for문을 사용하여 서보모터의 각도가 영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일 도씩 영 점 영일 초 간격으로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는 것을 반복합니다. 회로 구성은 변하지 않았으므로 생략합니다. 마찬가지로 보드, 포트 등을 확인하고 컴파일 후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서보모터가 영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모터 드라이버와 디씨모터를 이용한 제어 회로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제어 회로는 외부 전원, 모터 드라이버, 모터, 아두이노, 빵판을 이용해 구성합니다. 이때 피더블유엠을 사용하기 위해 물결 표시가 있는 핀을 사용해야 하고 노트북과 외부 전원이 직접적으로 연결되면 안됩니다. 외부 전원, 모터 드라이버, 아두이노의 그라운드를 빵판을 이용해 한 곳으로 몰아야 합니다. 먼저 피더블유엠을 이용한 디씨모터 속도 제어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코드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먼저 모터 핀과 피더블유엠 등에 대해 정의하고 셋업에서 각각을 출력으로 설정해 줍니다. 이후 for문을 통해 피더블유엠 값을 일부터 이백오십까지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올려주었다가 다시 내려줍니다.
모터 드라이버를 이용한 디씨모터 제어 회로 구성 방법입니다. 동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외부 전원이 노트북에 연결되어 노트북 전원이 나갈 수도 있으니 임원진에게 회로 구성이 맞는지 꼭 확인받으시고 외부 전원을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디씨 모터 속도 제어 응용 코드입니다. 기본적인 세팅 코드는 디씨 모터 제어 코드와 동일합니다. serial 통신으로 모니터에 문자열을 출력하고 루프문에서 serial 모니터를 통해 피더블유엠 입력값을 in data로 받고 모터 피더블유엠에 in data 값을 넣어줍니다. 즉 원하는 값으로 피더블유엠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회로 구성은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포트와 보드를 확인해 줍니다. 이후 컴파일, 그 다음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가 완료된 후 serial 모니터를 켜줍니다. 만약 serial 모니터가 정상적으로 켜지지 않는다면 baud rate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업로드가 완료된 후 set speed라는 말이 모니터에 뜨면 원하는 PWM 값을 입력해 줍니다. 저는 모터의 속도를 비교하기 위해 오십, 백오십, 이백오십오 세 값으로 넣어 보았습니다. 오십, 백오십, 이백오십오로 갈수록 모터가 점점 빨리 돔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